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Node.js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본 강좌는 위와 같은 스폰서분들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최근에 영진 출판사에서 Node.js 디자인 패턴 바이블 책을 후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Node.js에 대해서 이번 기회에 조금 더 깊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일단 Node.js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구글에다가 Node.js라고 입력하면 되겠죠. 공식 사이트를 일단 가볼게요. 공식 사이트에 보시면 Node.js는 크롬 V8 자바스크립트 엔진으로 build된 자바스크립트 runtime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runtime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Runtime을 한번 제가 검색해 보겠습니다. 개발자분들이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주셨는데 runtime이란 프로그램 언어가 구동되는 환경을 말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자바스크립트를 돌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Visual Studio Code에서 여기서 이런 걸 하나 만든다고 보자고요. 이런 로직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 자바스크립트를 돌리는 거죠. 그래서 01.js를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node 01.js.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얘네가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바스크립트를 돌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onsole log가 찍혀서 이렇게 콘솔에서 프린트가 찍히게 된 겁니다. 말 그대로 자바스크립트를 돌리는 구동 환경이다, 실행 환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노드를 배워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가 쭉 찾아봤어요. 일단 제가 찾은 결론은 이겁니다. V8 엔진 때문이에요. V8 엔진이라고 한번 제가 검색해 볼게요. V8 엔진. V8 엔진은 웹브라우저를 만든 데 기반을 제공하는 오픈소스 자바스크립트입니다. 자, 잘 보세요. 근데 V8 엔진은 크롬 브라우저에서 사용한다고 돼 있어요. 알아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 현재 그 표준 브라우저가 웹사이트 표준이라고 하죠. 그 브라우저가 지금 크롬 브라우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브라우저들은 대부분 V8 엔진이라는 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V8 엔진은 결국에 Node.js runtime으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핵심적인 건 결국에 현재 사용되는 대부분의 브라우저가 크롬 브라우저고, 크롬 브라우저는 결국에 V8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Node.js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뭐 제가 여러 개 글을 조금 적어놓긴 했는데 오픈소스 플랫폼이 강화되고 결국에 이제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영향력이 상승한 시점이 94년도 정도 되는데 그때부터 이제 오픈소스에 대한 게 많이 됐었어요. 그때 이제 많이 인기를 얻었던 게 이제 V8 엔진인 거죠. 결국에 V8 엔진도 오픈소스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Node.js를 배우면 좋다. 배워야 하는 이유가 이제 특히 웹 개발자라면 Node.js를 꼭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시점에서는 결국에 크롬 브라우저가 지금 현재 표준 브라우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책 소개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라이브를 통해서 한번 다뤘었는데요. 챕터 1과 2 정도에는 Node.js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가 다뤄져 있어요. 제가 카테고리를 이렇게 쭉 오른쪽 화면 보시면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일단은 챕터 1이랑 2는 Node.js에 대한 소개를 들어가고, 그리고 챕터 3에서 6까지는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냥 뭐 예제만 따라 만들었을 뿐 깊은 이해가 없었는데 자바스크립트 언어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특히 자바스크립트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제 callback과 이벤트, 그리고 callback hell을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Promise랑 이런 async await라는 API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자바스크립트를 잘 모르더라도 챕터 3에서 6까지만 보셔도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학습하고 응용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챕터 7에서 9까지는 디자인 패턴에 대한 소개가 나와져 있어요. 여러분 중에 만약에 디자인 패턴이 뭐 어떤 것인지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디자인 패턴이라고 한번 검색해 볼게요. 디자인 패턴이라고 검색하시면 역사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GOF가 나와요. Gang of 4라고 해서 4명이 있으셨거든요. 4명이 이제 프로그래밍을 만들 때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OOP죠. 객체지향 언어에서 반복되는 문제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용이 된 책이 있습니다. Gang of Four, 이분 그 네 분이 계신데 이분이 만든 패턴이 있어요. 그게 일단 핵심 뿌리예요. 그래서 객체를 생성할 때 저희가 이제 객체를 생성할 때 어떻게 생성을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게 이제 생성 패턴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런 그 객체 지향으로 뭔가 구조를 짤 때 어떤 구조를 하는 게 효율적일까? 그게 바로 구조 패턴입니다. 그래서 구조 패턴에 대한 게 있고, 그리고 행위, 그 각각의 이제 서로 뭐 이벤트를 처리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객체 간 커뮤니케이션이죠. 그게 이제 행위 패턴이에요. 이 디자인 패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언어에 다 적용되기 때문에 원래 이 Gang of Four 이분들이 이제 만드셨던 것도 언어가 C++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책은 이제 Node.js, 특히 Node.js 환경에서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해서 어떻게 디자인 패턴이 적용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 패턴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거를 Node.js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가라는 것까지 얻고 싶으신 분은 저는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책은 또 좋게 생성 구조 행위에 대해서 챕터별로 딱 이렇게 나눠놨기 때문에 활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챕터 10 쪽에서는 이제 React로 간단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까지 한번 다루는 그 챕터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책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일단은 챕터 10까지는 뭐 간단한 맛보기라고 볼 수 있는데 챕터 11부터는 이제 Node.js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고급 그런 비동기라든지 thread, caching에 대해서 다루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 챕터 12 부분에서는 이제 큰 프로젝트에 대한 아키텍처 가이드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가 뭐 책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강좌를 보고 뭔가 프로젝트를 만들 때 그거는 단순히 toy 프로젝트에 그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조금 모듈식으로 활용성이 있게끔 큰 프로젝트에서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설명이 안 돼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조금 아쉬웠는데 이 책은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해소하려는 노력이 있더라고요. 챕터 12 부분에서 이제 확장성과 아키텍처 패턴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클러스터라든지 proxy, 뭐 load balancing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현재 현직 앱 개발자이기 때문에 이런 서버 관련해서 이런 클러스터라든지 proxy, load balancing에 대해서는 지식이 깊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책을 보면서 조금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챕터 13에서는 뭐 messaging과 통합 패턴, 뭐 Redis 사용이라든지 queue 이런 거에 대해서도 나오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책을 쭉 보고 나서 느꼈던 점은 뭔가 옆에서 선배가 챙겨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너가 여기에 대해서 배웠구나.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 싶으면 이 링크를 참조해봐 라고 하면서 이제 참조 링크까지 책 구석구석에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게 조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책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해당 부분을 조금 더 이제 깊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지까지 마련해 줬다는 게 조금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바라보는 시선은 이런 자바스크립트를 공부함으로써 이런 패턴들이 async await라든지 이런 것들도 최근에 그 iOS 쪽에서 채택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흐름들을 알면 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들었습니다. 사실 이제 async await가 이제 지금 안드로이드 Kotlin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suspend죠. Suspend랑 거의 비슷한 맥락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알고 싶다면 한번 이런 책을 구매해서 그냥 쭉 참조하는 식으로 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냥 개념들만 알아가도 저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했습니다. 저희 앞으로의 계획은 여러분과 같이 이 책을 보면서 노드를 조금씩 익혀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책에서 유용한 부분들을 조금씩 떼어내서 짧은 강좌로 다룰 예정입니다. 개념들, 핵심 개념들만 이제 설명하고 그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씩 풀어볼까 해요. 계속 강좌를 해 나가면 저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Node.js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영진 출판사에서 다섯 분에게 이 Node.js 디자인 패턴 바이블 책을 선물로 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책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에다가 책을 받고 싶다라고 이렇게 댓글을 써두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연락을 해서 그 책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